청주에서 보험왕으로 불리던 보험 설계사가 고객 돈을 끌어모아 잠적했습니다.
끌어모은 돈이 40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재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유명 보험회사에서 억대 연봉을 받으며 설계사로 근무하는 김모 여인. 2년여 전부터 목돈이 필요한 사업가들에게 돈을 빌려주면 높은 이자를 주겠다며 고객들에게 투자를 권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없다고 하면 지금까지 들었던 보험을 걸고 약관대출을 해라. 약관대출하는 방법까지 현금서비스, 카드론, 다 문자로 다 찍어줘요.
보험료를 대납해주고 이자까지 꼬박꼬박 보내주자 여윳돈을 가진 고객들은 투자금을 억 단위까지 늘렸습니다. 돈을 끌어모은 김 여인은 며칠 전 갑자기 연락을 끊었고 이곳 직장에도 일주일째 출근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 여인에게 돈을 맡긴 고객은 수십여 명에 금액은 40억 원을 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죠. 저희 식구도 한 번 쓰러졌어요. 진짜 믿었던 사람이에요. 그 배신감은 말도 못해요.
수차례 보험왕에 오를 정도로 고객 신임이 두터워 직장 동료들은 전혀 눈치를 채지 못했습니다.
지금 상황이 너무 좀 황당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고객분들에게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면 확인을 저희도 지금 하려고.
김 여인의 가족들은 실종 신고를 낸 상태. 피해자들은 김 여인을 사기 혐의로 고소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